와, 이 수국이 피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. 너무 예쁩니다. 와, 어제보다 오늘 더 피었어요. 아름답다. 정말 너무 예뻐요. 아, 정말 아름답다. 와, 와, 여기는 못 들어가겠다. 너무 숲이 우거졌어. 와, 완전 대박인데요? 음, 예뻐라. 아름다워요. 여기 맨발밖에 하는 곳인데. 이야, 여기 진짜 예쁘네요. 와, 예뻐요. 음, 예뻐라. 음, 이 수국길 좀 보세요. 자연스러운 수국. 이제 피기 시작하네요. 좀 있으면 이제 더 풍성하고 커지고 그러겠죠? 와, 아, 수국길을 좀 보세요. 석양이 지고 이렇게. 와, 수국길이에요. 음, 너무 예쁘네요. 아, 예뻐요. 여러분, 이 수국은 점점 예뻐질 거예요. 파랗게 변하거든요. 수국이, 수국길이 너무 예쁘죠?
비채 카페 수국이 하루하루 달라지고 있어요. 와, 어제와 또 다른 모습이에요. 너무 아름답잖아요? 진짜 환상적이네요. 이렇게 예쁜 수국이 있어요. 아름다워요. 음, 진짜 예쁘다. 와, 수국이 색깔별로 이렇게 가득 채웠습니다. 와, 수국 종류 좀 보세요. 이거는 너무 예쁘네. 수출하는 수국이래요. 이거 봐요. 이게 일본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수국 모양이라는데요. 우리들은 이런 걸 좋아할 것 같아요. 하얀색도 좋아하고 이렇게 네, 진한 색도 좋아하고 또 이렇게 순수한 색들도 좋아하고 특히나 제일 인기 많은 건 이렇게 산수국. 마비 같잖아요. 이렇게 수국이 전체적으로 쭉 있고요. 이렇게 색깔별로 예쁘게 피었습니다. 여러분, 수국 보러 놀러오세요. 비채 카페입니다. 환영 환영.